에이치에이 쇼핑몰을 통해서 두 번째 인생을 멋지게 디자인해 나가고 있는 팔도강산팀 하이마스터 김미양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사업을 하기 전에는 남편과 함께 어, 유통업을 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남편으로부터 전달받았으며 남편이 하이리빙 시스템을 통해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어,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임페리얼이신 박미숙 스폰서님의 아낌없는 후원을 받으면서 행복하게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팬데믹에서 마스크가 해제되면서 경제가 지속적으로 어려워지고 어, 최악의 인플레이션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물가는 천정부지로 뛰고 있고 그리고 어, 공공요금인 도시가스 요금이라든지 전기요금, 택시비가 인상되면서 어, 고금리, 고환율, 고물가로 저성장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정보통신기술의 융합으로 이루어지는 차세대 혁명으로 초연결, 초지능, 초융합으로 대표된다고 합니다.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사물인터넷인 아이오티, 로봇 기술인 드론, 자율주행차, 가상현실 등이 주도하는 차세대 산업혁명을 합니다. 어, 첫 번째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보면 인간의 인식이라든지 판단, 추론, 문제 해결이나 언어 행동 지령, 학습 기능과 같은 인간의 두뇌 작용과 같이 컴퓨터 스스로 추론, 학습, 판단하면서 작업하는 시스템을 가리킵니다. 인공지능이 발전할수록 사람들이 하는 이, 일을 기계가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어, 인공지능의 성능이 더욱 뛰어날수록 그만큼 사람들의 일자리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두 번째, 어, 사물인터넷인 아이오티는 생활 속 사물들을 유무선 네트워크로 연결해서 정보를 공유하는 환경을 말합니다. 즉, 각종 사물들의 통신 기능을 내장해 인터넷에 연결되도록 해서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간의 인터넷 기반 상호소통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어, 가전제품과 전자기기는 물론 헬스케어라든지 원격 검침, 스마트홈, 그리고 스마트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 사물을 네트워크로 연결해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드론입니다. 어, 무인 항공기라고도 하죠. 어, 조종사 없이 무선 전파의 유도에 의해서 비행기, 비행 및 조종 가능한 비행기나 헬리코, 헬리콥터 모양이라고 합니다. 보면 어, 지금 드론 택시가 앞으로 생길 것이고, 그리고 탐사 드론, 뭐냐면 우주라든지 해양, 유적지 등을 탐사하게 되죠. 그리고 경찰 드론, 범죄 현장을 기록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배송 드론, 어, 오지 같은 데 무인 택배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난지역에 구호 물품도 전달할 수 있고, 그리고 농업용 드론, 요즘은 사람이 직접 가서 어, 들에 농약을 치거나 이렇게 하지 않죠. 드론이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방 드론, 왜냐하면 산불 현장에서 어, 발화점도 찾아낼 수도 있지만 산불 현장 진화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상 분화구도 촬영을 할 수가 있고요. 드론이 섬이나 오지의 우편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차는, 자율주행은 어, 지금 어, 나오고 있는 차들은 대부분의 자율주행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라든지 핸들, 가속 페달 등을 제어하지 않아도 도로의 상황을 파악해서 자동으로 주행하는 자동차를 말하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동을 하면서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잠을 잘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음, 완, 어, 우리나라는 완전 자율주행이 이십오 년 정도 되면 버스라, 버스가 어, 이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 되면 승용차까지 확대가 되고요. 어, 이천이십칠 년 되면 서비스가 같이 상용화되면서 대중교통 체계도 변경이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상현실을 한번 보면 어, 컴퓨터로 만들어 놓은 가상의 세계에서 사람이 실제와 같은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최첨단 기술을 말하는데요. 머리에 여기 장착하는 디스플레이 디바이스인 에이치엠디를 활용해서 체험할 수가 있고요. 인공현실이라든지 사이버 공간, 가상세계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보면 메타버스, 메타버스는 가상과 현실의 경계라고 하죠. 메타버스는 아바타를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 가상의 세계를 가리키는데요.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라든지 경제, 문화활동이 이루어지는 삼 차원 가상세계라고 합니다. 어, 메타버스는 오지 상용화에 따른 정보통신기술 발달과 어, 코로나 어, 십구 팬데믹에 따른 비대면 추세로 가속화되면서 점착을, 주목을 받게 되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현실적인 대안으로 제가 음, 하이리빙을 한번 안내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 비즈, 플랫폼 어, 비즈니스 하이리빙 어, 회사를 한, 인, 하이리빙인데요. 하이리빙은 유통회사예요. 제가 어, 유통에 대해서 한번 봤는데요. 이건 경향신문 자료입니다. 어, 대형마트 마진율이 어, 최고 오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혹시 알고 계셨는지요? 하나로마트, 롯데마트, 이마트 이런 우리가 늘 이용하고 있는 대형마트입니다.
어, 유통회사라고도 하죠. 이 유통회사가 세금을 다 빼고도 순수 가져가는 마진율이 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마진율을 보면서 저도 유통을 했지만 그때는 잘 몰랐다는 거죠. 제가 한번 다시 되돌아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통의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형마트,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은 공장에서 제품을 납품받아서 경리회계 택배 서비스를 음, 하면서 쇼핑몰을 운영하며 막대한 돈을 들여서 광고나 마케팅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소비자, 우리 소비자는 이곳에 가서 구입하는 것으로 소비하는 것이 끝이었어요. 그런데 소비, 소비가 모여서 사업소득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을 대기업인 유통회사가 가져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하이리빙 쇼핑몰은 연결생활 플랫폼 기업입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다른가를 한번 보면 공장에서 납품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연결을 합니다. 어, 하고 소비자들하고도 어떻게 연결을 하면서 연결을 통한 협업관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이리빙 쇼핑몰과 소비자는 파트너십 관계가 된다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 유통처럼 경리회계 택배 서비스를 하면서 광고나 마케팅을 소비자가 직접 한다는 거죠. 그래서 대기업이 찾아갔던 유통 마진을 소비자들한테 돌려준다는 거죠. 참 괜찮겠죠. 어, 직거래 시스템이기 때문에 더 많은 비용을 들여서 더 좋은 제품으로 어, 품질력이 좋아서 어, 밖에 나가면 이렇게 얘기, 하이리빙 제품은 정말로 좋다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소비자에게 연결하고 공유하는 그 자체가 컨텐츠 광고입니다. 어, 컨텐츠 광고의 합산까지 우리 소비자에게 돌려준다면 소비가 너무 괜찮다는 거죠. 어, 그래서 하이리빙 쇼핑몰은 팔 퍼센트의 어, 사업소득을, 그리고 우리 소비자는 삼십오 퍼센트의 사업소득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런, 그래서 제가 하이리빙 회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리빙 회사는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설립을 해서요, 구월 영업을 개시했습니다. 이십육 년, 이십칠 년이 다 되어가죠. 역사를 가진 국민기업으로 성장을 했고요. 설립 목적을 보면, 어, 외국 유통으로부터 내수시장을 보호하고, 어, 그리고 국세, 국내 중소기업을 육성합니다. 그리고 고용도 창출하고, 지금같이 경기가 어려운 때는 참 이 하이리빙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죠. 고용 창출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어, 저희는 세-, 환경 세제가 있다 보니 환경을 보호하는, 어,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이리빙에서 상 받은 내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년 연속 올해 브랜드 대상을 받았고요. 십일 년 소비자 신뢰기업 어, 대상도 받았습니다. 팔 년 연속. 그리고 한국유통대상도 이십사 회, 어, 산자부 장관상도 받았고요. 사십사 회 국가생산성 대회 수상 기업도 하이리빙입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이 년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도, 어, 사 년 연속 네, 받았다는 거죠. 그리고 소비하고 연결하고 공유하면 연금성 수입이 되는 하이리빙 소비 플랫폼에서는 어떤, 어, 제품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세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화장품 홈케어 제품으로 재생주기를 정상화하고 맑고 투명한 동안 피부로 만들어주는 그런 화장품이 들어가 있고요. 건강식품은 성균관대학 생명공학연구소에서 한국인 체질에 맞게 개발된 엔트리 제품. 어, 그래서 건강식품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상품을 보면 병원용 의료장비인, 어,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두 개선과 온전히 효과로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어, 시모누가 들어있고요. 식약처에서, 식약처로부터 안전성과, 어, 유효성을 허가받은 전해 한원수기 사 대 위상질환 개선을 해주는 그런 좋은 물입니다. 아, 들어있고요. 그리고 믿고 먹는 안전한 먹거리인 농수축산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해환경 성분으로부터, 어, 우리 안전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개인위생용품, 그리고 통신, 렌탈, 웅진이라든지 청호, 씨제이헬로, 에스케이매직, 현대렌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사 들어와 있고요. 보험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보험 비교 견적도 가능합니다. 아, 그렇게 들어와 있고요. 어, 예스이십사의 모래모래 이샵에 가시면, 어, 책도 있고요. 어, 그리고 카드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들어올 상품을 한번 보면 주유권이라든지 세금, 부동산. 요즘은 부동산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부동산 한 건만 거래를 해도 하이마스터 <laughs> 큰 금액은, 어, 오늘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앞으로 들어올 상품입니다. 그러면 너무나 좋겠죠. 어, 이렇게 해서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하이리빙, 어, 회원이 되려고 하면 회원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 십구 세 이상, 의무 조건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입 탈퇴 언제든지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혜택만 따릅니다. 혜택 첫 번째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디씨된 가격에, 어, 주어지고요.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되고요. 어, 전화 일오칠칠 이칠칠공으로 해서 택배도 되고 이렇게 모래몰로 들어가서도 됩니다.
어, 농수산물이라든지 어, 택배 전용 상품은 금액이 오만 원이 안 되어도 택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백 퍼센트 소비자 만족 보증 제도가 처음 설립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어, 가지고 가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퍼센트의 음, 캐시백이 어, 저희한테 돌려줍니다. 삼 퍼센트부터 삼십오 퍼센트까지 어떻게 돌려주는지 제가 수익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천 에이치피, 쉽게 말해서 천 원 하시면, 어, 어, 천 원 구매하시면 삼 퍼센트, 그러니까 돌려준다는 거죠. 그럴 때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만 에이치피를 썼을 때 어떻게 해요? 저희는 삼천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좋아서 제가 광고를 합니다. A라는 분, B라는 분, C라는 분 이렇게 광고를 하는데 다 십만 점 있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어, 저를 도와주시는 분은 저희는 후원인이라고도 하지만 스폰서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누가 가장 수익이 많은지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의 수익은 어떻게 해요? 사십만 점입니다. 저하고 에이비씨 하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것을 제가 다 가지고 오면 좋겠지만 저희는 분배 원칙이 있습니다. 수익 원칙. 가장 나중 시작한 사람부터 빼주고 노력순으로 공평하게 분배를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삼천 원 돌려받았듯이 A라는 분, B라는 분, C라는 분도 다 삼천 원씩 돌려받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구천 원을 빼주면 저의 수익은 어떻게 해요? 만 오천 원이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아, 먼저 한 사람이 수익이 많다고 생각하겠지만 저보다 먼저 하신 S라는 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오, 매출이 오십만 점이에요. 하면 육 퍼센트 삼만 원이 되죠. 다 가져가시면 좋겠지만 분배 원칙에 의해서 나눠주면 어떻게 해요? 저의 수익 만 오천 원, 에이비씨 수익 구천 원 빼주면 어떻게 해요? 육천 원이 됩니다. 그래서 S의 수익은 스폰서님이 육천 원이 되죠. 이렇게 봤을 때, 어, 저희는, 어, 먼저 시작했다고 돈이 많은 것이 아니고 얼마만큼의 노력을 했느냐에 따라서, 어, 이제 수익이 틀려진다는 거죠. 또 S, S 후원인은 저한테 일이라는 노력을 했지만 저는 어떻게 에이비씨 삼이라는 노력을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노력순으로, 어, 수익이, 어, 분배된다는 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조금 볼륨을 키워보겠습니다. 저희 일 차 보너스인 오백만 에이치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A, B, C, D, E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제 혼자서도 오백을 쓸 수, 오백만 점을 쓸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썼다고 가정을 하고 하면 어떻게 해요? 오백만 하면 저희는 오백만 여기 옆에 조견표에 보시면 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면 팔십오만 원이 되죠. 이것을 제가 다 가지고 오면 좋겠지만 어떻게 해요? 나눠주겠죠. 어, 여기 보면 왼쪽에 백이십만 에이치피는 구 퍼센트입니다. 백이십, 아, 아, 백이십만, 예, 백, 백이십만 밑으로 사십만부터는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백만 점은 육 퍼센트예요. 그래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하면 육만 원씩 해서 삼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저희 수익은 오십오만 원이 되죠. 이 오십오만 원은 저희는 어떻게 해요? 직급을 하이패밀리라고 합니다. 했을 때 하이패밀리는 한 개 독립하고 비독립 이백도 하이패밀리입니다. 하이패밀리 수입은 자산 수입이고 상속 수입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어, 이 수입이 연금성 수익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필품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속적인 재구매가 일어나죠. 왜냐하면 고가의 내구재 같으면 어, 저희 나오는 시모노 같으면 한, 사면 십 년씩, 십오 년씩도 쓰죠. 근데 생필품은 어때요? 치약, 칫솔, 어, 쓰고 나면 다시 재구매가 일어나듯이 저희는 생필품, 세제 같은 경우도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재구매가 일어나서 수익이 발생을 하고요. 두 번째, 어, 가격이 저렴하면서 품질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해요? 저렴하면서, 어, 물, 어, 하이리빙 제품은 시중에 나가면 아, 그 하이리빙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어, 회원이 지속적으로 늘어난다는 거죠. 처음에는 제가 혼자 시작했지만 지금은 음, 소비자들도 많고 베트남 사장님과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월 신제품이 출시되면서 처음에 시작할 때 사십세 가지였지만 삼만 가지, 앞으로 삼십만 가지까지 늘어난다는 거죠. 지금 또, 어, 새로 나온 제품이 일 차, 이 차 예약 완판되는 멀티돔을, 음, 이 정말로 멀티돔, 어, 다섯 개만 전달하면 하이패밀리가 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듯이 이게 신제품이 나오면 매출이 정말로 늘어날 것 같아요. 정말 멀티돔을 이렇게 체험해 보시면 아, 정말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편백, 나무 냄, 편백 향이 너무나 좋아서 정말로 자, 자고 일어나면, 어, 피로가 풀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저희는 어떻게 해요? 시스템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지속적으로 수익이 창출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볼륨을 좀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백만 그룹을 몇 그룹 독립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틀려지는데요. 제가 오백만 그룹을 세 개 독립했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저희는 마스터라고 합니다. 월 이백오십 정도 돼서 연봉이 한 사천 정도 되는데요. 마스터부터 혜택이 있습니다. 어떤 혜택이 있냐면 학자금 중학생 육십만 원, 고등학생 백사십만 원, 대학생 삼백만 원 분기별로 나눠서 두 번에 나눠서 주고요. 해외여행, 어, 매년 부부여행을 보내주고요. 삼 년에 한 번 가족여행을 갑니다. 원래 가족여행 가는 해죠. 그리고 연말성취 장려금으로 해서 한 오백 정도 해서 연봉 한 사천 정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어, 오백만 그룹을, 음, 독립하면 어떻게 되냐면 하이마스터라고 합니다. 연봉이 한 팔천 되고요. 월 한 오백 정도 되는데요. 혜택은 어, 학자금, 해외여행, 연말, 어, 마스터랑 동일하고요. 어, 열두 달 하이마스터를 유지하면 해외여행을 일 년에 두 번 보내주고요. 연말 성취장려금은 천오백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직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이패밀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한 육십 정도 되고요. 오백 그룹 한 개 독립한 겁니다. 그리고 오백 그룹을 두 개 독립하면 저희는 프론티어 마스터라고 해서 약 한 백오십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오백 그룹을 세 개 독립하면 마스터라고 해서 한 이백오십 정도, 연봉 사천 정도 되고요. 프론티어 마스터라고 해서 독립그룹 네 개입니다. 하면 한 삼백오십 정도입니다. 그리고 오백다섯 개 독립한 하이마스터입니다. 하면 한 오백 정도에서 연봉 팔천 정도 됩니다. 저도 자이언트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성공의 삼 원칙만 잘 지키면 누구나 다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저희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애용입니다. 어, 저희 하이리빙에서 나오는 제품을, 어, 애용해 보시라는 거죠. 왜냐, 어, 저희는 기초적인 생필품부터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너무나 쉽게 애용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백 퍼센트 애용하시면, 어, 성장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미팅 참석입니다. 오늘 같은 이런 미팅, 이런 줌도 있지만 요즘은 대면 미팅도 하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참석하셔서, 어, 어떤 분들이 하고 계시는지 열정 다 받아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세미나 랠리 있습니다. 어, 저희 셋째 주 토요일마다 하죠. 어, 세미나가 있는데, 어, 여기 오시면, 어, 어, 하이리빙으로 해서 성장하신 분도 있겠지만, 어, 밖에 외부에서 성장하신 분들도 오셔서 저희한테, 어, 큰 도움이 되는, 어, 저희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를 통해서 랠리를 보시면 하이리빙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분들이 성장하셨는지, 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꿈 같은 두 번째 인생, 어, 부유한 삶, 꿈을 이루는 삶, 건강한 삶, 공유하는 삶, 멋진 두 번째 인생을 응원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내 인생을 찾자. 우리 함께 화이팅! 감사합니다.